그 다음에 또 소개해드릴 내용은?
어, 일단 자동차 보험에서 말씀드렸고요. 어, 또 할인에 대한 또 상당한 또 로망들이 있으시잖아요. 내가 정말 싸게 가입하고 싶다. 어, 이런 것들 다 넣어서라도 그랬을 때 이제 할인 받을 수 있는 어떤 꿀팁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몇 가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꿀팁.
네. 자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아나 뱃속에 태아라든지 어, 만 육 세 미만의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보험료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혹시 질문 던질게요. 태림 씨가 왜 자녀 할인을 해주는 걸까? 다 궁금해 하시거든요.
자녀 할인?
어떤 이유?
자녀가 있으면 보험료를 할인해줘.
네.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나는 정
어, 왠지 그 아이를 많이 낳아야 하는 우리 우리나라가 좀 그렇잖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자녀가 많을수록 우대해 주니까 좀 할인해 준다라는 차원이다. 네. 아,
저는 아무래도 차, 자녀가 뒤에 있으면 운전을 조심해서 하니까.
정답이에요. 감독님이 맞아요.
아, 내가 더 정답인 것 같은데?
근데 <laughs> 아니, 정답이라 그랬는데 무슨 뭐.
보험료, <laughs> 예, 보험료는 위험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결정이 돼요. 좀 더 위험하면 비싸고 좀 덜 위험하면 싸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많다는 게 위험하지 않다는 증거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물론 잘해줘야 된다는 그런 사회적인 어떤 공감대는 있지만 보험, 위험률이 떨어진다라는 이유는 되지 않아요. 그런데 자녀가 있으면 말씀하신 대로 뒤에 카시트라든지 예, 할 때 안전하게 하고 뒤에 또 뭐 아이가 있습니다 하고 붙여놓고 다니시면서 양보 받으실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할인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실제 그 사고 통계를 봐도 아이를 태우고 운전하시는 분들, 아이가 있으신 분들의 사고율이 현저히 낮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그게 그대로 반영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사랑의 힘이죠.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특약이라고 해서 유료 특약이 아니라 아까 마일리지처럼 무료.
아, 그렇습니다. 네네. 그건 챙겨서 해당되시는 분은 챙겨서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특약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만약에 자녀 같은 경우에는 두 명, 칠 세 이하 자녀가 둘 있으면 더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진 않습니다. 예, 더블로 하거나 뭐, 예, 뭐 트리플 해주거나 이러진 않고요. 네.
한 명만 있어도.
네, 맞습니다.
아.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마일리지 같은 거 예를 들어 드리면요. 어, 내가 주행거리를 예를 들어서 만 킬로 이상 타지 않으면 어, 보험료를 환급을 나중에 받는 그런 제도잖아요. 처음에 이제 자동차 보험 갱신하시거나 새로 가입, 가입하시면 그 계기판을 찍어서 보내주잖아요. 보험사에다가. 그러면 거기에 어, 주행거리가 찍히지 않습니까? 그걸로 일 년 뒤에 이제 계산하는 거예요. 사만을 떼었는데 그때 가입을 했어요. 찍어서 보냈는데 일 년 뒤에 오만 킬로가 안 되어 있으면 마일리지 할인 적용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그때 이제 환급을 받으시는 거예요. 후 할인을 받으시는 거죠. 또 키로수가, 네.
그 키로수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 키로수는 약속을 한 거잖아요. 보험회사랑. 내가 만 킬로, 그렇죠.
아, 그 계약서에 써 있는 거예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만 킬로를 설정을 하고요. 예를 들어서 현저하게 예를 들어서 이천 킬로도 안 탔다. 그러면 할인폭이 더 넓어집니다. 대부분 만 킬로가 안 되셨으면 한 칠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는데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할인 받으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네, 그만큼 안 탔으니까 사고 위험이 낮았다라고 봐주는 거예요. 보험사에서. 이해되시죠?
아, 네, 이해했어요.
운행을 많이 하면 할수록 확률은 높아지는데 조금 했다 그러면 사고의 확률은 떨어지니까.
네.
이거는 그냥 무료로 가입하고 자기가 뭐 운행거리가 적다 그러면 그냥 무료로 가입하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 안전특약이라고 해서 이건 이제 따로 제가 만든 말이거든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블랙박스 할인 아시죠? 네. 그러니까 안전장치를 좀 가지고 있다. 뭐 에이비에스나 또는 그 상대 차선, 차, 어, 차량과의 추돌 방지 시스템이 적용된 차라든지 뭐 이런 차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안전장치에 대한 위험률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환급되는, 그러니까 할인되는 어, 그런 특약들도 있죠. 네.
이거 제가 가입할 때 보면은 블랙박스의 가격대, 시가를 기입을 하더라고요.
어, 예, 예. 어, 네네. 적게 되어 있죠. 블랙박스 가격이나 이런 걸 입력하는 이유. 좋은 거는 삼십만 원 할 수 있고, 뭐 딜러들이 그냥 찔러주는 거는 칠, 팔만 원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금액을 입력하는 거는 보험료 측-, 책정할 때 내 차가 예를 들어 오천만 원짜리 차예요. 그러면 이게 차량 가액에 들어가는 거죠. 나중에 사고 났을 때 블랙박스가 망가져요. 그럼 이것도 보상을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보험료 책정할 때 이 금액을 오천만 원에서 삼십만 원 더 하는 거예요. 블랙박스 가격.
근데 왜 two 채널에 대한 그건 어드밴티지는 없어요?
아,
two 채널은
그렇죠. 후방, 예, 그렇죠. 후방인데 그것까지는, 그러니까 하는 회사가 있고 그렇지 않은 회사가 있어서 다 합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제 할인 꿀팁은 이건 뭐 사실 해당되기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어, 서민 할인 특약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따로 뭐 특약으로 가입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신청을 하면 되는 것인데, 어, 연소득 사천만 원 이하, 그리고 또는 기초생활수급자, 연소득 사천 이하에 오 년 동안 차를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또 해당자가 되실 수 있거든요. 서민으로 들어갑니다.
어, 어, 꽤 많을 것 같은데.
운전할 때. 네, 그렇죠. 그분들은 많으시겠죠. 기초생활수급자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그분들은 신청해서 할인을 대략 뭐 삼 내지 팔 퍼센트까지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격이 연소득 사천 이하의 오 년 이상 자차 보유, 그게 기준이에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엄청 많은 거 아니에요?
어, 어, 이거 꽤, 어, 많을 것 같은데.
대상자는 많으시겠죠. 그래서 그 신청을 해보시면 마찬가지로 모든 회사가 다 해주진 않지만 이제 한두 회사에서 시작하게 되면 경쟁적으로 다른 회사들로 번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알고 계셔서 챙기실 수 있으면 비교하실 때 어, 유용하게 보험료를 절감하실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 이것도 되게
너무 진지하고 유익하고 개, 개이득이다.
진지하고 유익하고. 어.
꿀팁에 정말 너무 중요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직 끝 안 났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왜 본인 또 피곤해요 오늘도. <laughs> 아니 왜 자꾸 끝 본인 끝이 안 났?
감독님 저를 왜 이렇게 디스를 하십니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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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언제 피곤하다 했습니까, 지금. 제가 안티팬이 조금씩 생기려고 그래요. 감독님 때문인 것 같아요.
아, 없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네, 마지막으로 이제 감독님께서 이런 정보도 좀 필요할 것 같다 해서 이제 준비했는데 이천십팔 년 새해지 않습니까? 이제
네, 무슨 년?
네?
이천십팔 년 무슨 년? 어, 무슨 년하고 좀 비슷하다.
큰일 났다, 이거. 저 진짜 큰일 났는데.
왜 그래?
아, 연, 아, 막 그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갑자기 원래 몰랐던 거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아, 미치겠네. 이천십팔 년은?
아, 병.
강아지.
개,
개년이 아니죠.
어떡해. 저 진짜 몰라요.
무슨 년이죠?
무술년.
무술년.
무술년이라고요? 무?
황금개. 음, 황금개 무술년입니다.
네, 황금 개해입니다.
아, 개, 개해예요?
네, 이제 약속해요. 모르는 거는 항상 모른다고 얘기해줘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네.
그러지 마세요.
아, 이거 그렇게 넘어갈 줄 알았죠.
네, 아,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네.
화장.
이천십팔 년도에 바뀌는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바뀌는 것들. 어, 하나는 이제 뭐 다양한 뭐 운전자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 중에서 어, 이런 분들이 해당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 내가 보험을 가입하려고 했더니 회사에서 A라는 회사에 넣어봤더니 인수를 안 한다라는 거예요. 사고가 너무 많다. 위험률이 높다. 뭐 이런 경우는 사실 그 영업용 차량에서 많이 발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뭐 가구점을 운영하신다든지, 어, 화물차를 좀 뭐 업무에 많이 쓰신다든지 이런 분들은 크고 작은 사고가 좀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이제 뭐 일 년에 뭐 네 번, 사 번, 다섯 번씩 사고가 나게 되면 어 예전보다 이제 이런 부분이 좀 빡빡해졌다고 하죠. 사고 건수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제한이, 그러니까 할증도 많이 되고, 그게 또 어느 한도를 초과하게 되면 우리 회사에서는 인수 좀 어려우시겠습니다. 다른 회사로 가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유로울 정도로 위험률이 낮으면 여러 회사를 비교해서 우리가 제일 나, 저렴한 걸 가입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내가 사고가 많아버리면 내가 그걸 선택할 수가 없는 거예요. 회사가 날 선택해 줘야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그런 분들 중에서 또 최악인 분들은 인수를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책임보험이라도 가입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법적으로 강제를 하고 있으니까. 그럴 경우에는 회사 한 두 군데, 세 군데에서 공동부담을 해서 공동인수라는 걸 합니다. 뭐 A라는 회사와 B라는 회사가 반반씩 위험 부담하자. 이 사람 책임보험 가입해야 될 거 아니냐.
그 차에 대한 지분이 뭐 여러 군데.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만약에 오 대 오다 그러면 A, B에서 백만 원 나왔다 그러면 오십, 오십씩 보상해주는 뭐 이런 정도? 이해되시죠?
그럼 혹시 책임 보험도 거부해요? 보험사에서?
그렇진 않습니다. 그거는 법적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법에 어, 규정을 의, 의무를 이행하려고 하는데도 그걸 거절하면 그것도 위법이기 때문에 인수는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회사들끼리 꺼릴 수가 있거든요. 그중에서 게, 가장 그나마 인수할 수 있는 여력이 되는 회사가 공동인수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능은 한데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음, 예를 들어서 인수를 할 수도 있지만 인수를 안 하면 그 책임보험만 가입을 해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책임보험을 제외한 뭐 대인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넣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보험료가 너무 비싸요. 그렇게 되면. 평소에 백만 원 내던 게 삼백오십만 원 나오고 뭐 이렇게 되면 이분으로서는 아, 사고 진짜 안 내고 꾹꾹 참고 살아야 되겠다, 조심해야 되겠다 하면서 책임보험만 가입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인수하는 거가 제한이 많았는데 올해부터는 그 공동 인수하는 회사들이 어, 많이 늘어나야 된다 해서 이제 확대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공동 인수를 하는 회사들이 많이 늘어나고 거기에 대한 어떤 제한되어 있던 부분이 좀 완화가 되는 그 기준이 많이 좀 완화가 됐다라는 거죠.
그 방법.
아무래도 되게 빡빡하고 까다로웠던 부분들이 좀 완화된다. 그러면 공동 인수를 하는 회사들이 좀 많아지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한 군데에서, 그러니까 두 군데에서 A, B사에서 내 걸 인수하니까 이것만 해 가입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서 그래도 한 두세 군데는 더 늘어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해 갔습니까?
그게 지금 궁금해요.
뭐가?
네, 어, 말씀하세요.
그 실제 하자는 어떤,
그 차가 너무 사고가 많다던가 아니면 너무 비싼 차, 너무 비싼 차 같은 경우에는 보험사에서 인수하기가 부담스럽잖아.
아, 별이 많구나. 음, 음. 네, 네네,
십억이다. 그럼 이 차 만약에 어, 사고가 크게 나면 십억을 만약에 줘야 되면은 보험사에서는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안
네. 아, 네네네.
그래서 나눠서, 어, 네.
받아주는 거예요. 예, 그걸 나눠서 한다는
아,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개념이죠. 예, 어, 이런 차가 해당되는 차가 말씀하신 대로 영업용 차, 네. 그리고 슈퍼카들도 해당이 되겠죠.
어, 가, 그렇습니다.
예, 뭐 오억 이상짜리 막 진짜 페라리 우리가 리뷰했던 막 그런 비싼 차들도 여기 해당이 된다.
네네. 네, 그렇죠.
음,
예, 이해 갔습니까?
이해되시죠?
네, 이해 갔어요.
아, 다행이네. 마지막으로
어, 하나 더는 바뀌는 부분은 어, 뺑소니 도주라고 하죠. 뺑소니 사건이 발생하면 나중에 이제 그분이 잡힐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랬을 때 본인, 네.
어, 죄송합니다. 옛날에 뺑소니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아, 남자친구랑 싸우고 남자친구 백미러를 발로 빡, 발로 빡.
당한 게 아니라
<laughs> 아, 그러고 도망친 적이 있어요. 이것도 뺑소니죠.
그렇죠.
예.
이제
이거
아니, 그대로 화해했잖아요.
화해는 했지만 술 먹고 남자친구 발로
네, 네. 아, 여기, 아, 아, 아파.
네, 그거는 이제 나중에 물어주고 합의를 보셔야 되는 <laughs> 상황인데, 아, 네네.
이것도 뺑소니죠.
아, 그리고 백미러가 아니고 유리였어요.
아, 유리였나요? 예, 아유, 죄송합니다.
창문.
예. 하여튼 그러고 도주를 한 적이 한 번 있어요.
아, 예, 예. 그거 그런 경우 있겠네요. 뺑소니 같은 경우에
<laughs> 예.
네, 그럴 만한 행동을, 그쵸, 그렇게 했으니까 그랬죠, 제가.
이유가 있었나? 아, 예.
그때 그거 차고 이제 끝나신 거죠, 완전히.
예, 그분하고 완벽하게
다시 되고
지금
끝났어요.
그러진 않은 거죠.
결혼해서 잘 살고 계시잖아요.
예, 예.
네네. 뺑소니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또 갔는데요. 어, 뺑소니 사고에 대해서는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해주되 어, 뭐 거기에 대한 어떤 그 가해자의 불이익이라는 게 존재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보험 들어놨으니까. 그런데 이제 올해부터는 그 신설이 돼가지고요. 어, 대인 대물 사고로 나뉘는데 사람에 대한 사고를 그러니까 차로 쳐버린다든지 해가지고 도, 달아나다가 나중에 문제가 됐다 그러면 그 건당 삼백만 원의 구상권 청구를 받습니다. 보험회사로부터. 우리가 보상해줬는데 너 때문에 지금 우리가 뺑소니 사고 이거 덤터기 쓰고 보상을 해주게 됐다. 그래서 그 가입자한테 삼백만 원 건당, 그 다음에 물건 또는 뭐 차에 대해서는 백만 원 건당. 그러니까 만약에 사람하고 차를 같이 운전하고 있는 사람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나 갔어요. 그러면 차하고 또 사람 다 다친 거잖아요. 그러면 삼백 더하기 백 해서 사백을 물어야 돼요. 보험사에. 예, 그 제도가 신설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해, 하지 말아야 될 뭐 뺑소니가 도주죠. 도주, 그 다음에 음주운전, 무면허 운전, 이 세 가지는 어, 확실히 근절하겠다. 아니면 좀 책임을 많이 묻겠다라는 어떤 취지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뺑소니가 안 잡히면 어떡해요? 그분이 안 잡혔으면.
그러니까 뺑소니 사고라는 게 뺑소니가 안 잡히면요, 그냥 모, 모, 모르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 사람 당하는 거니까. 그럴 때 대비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면허라든지 무면허 관련된 상해 가입하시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특약이 있다. 그래서 무보험차 상해를 그렇게 적용해서 받으시면 되는 거고.
그럼 뺑소니를 하면 결론적으로 나한테 더 큰 죄가 가중처벌이 된다라는
네네. 일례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쉽게요. 어, 이거 공감하실 겁니다. 제가 주차를 해놨는데 저도 이천십이 년에 바로 차 산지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딱 주차장에서 이제 가보니까 차 앞범퍼가 완전히 찌그러져 있는 거예요. 근데 빨간색, 예, 빨간색이 묻어 있는 거예요.
갑자기 가보니까요.
그래서 분명히 누가 이 건물에 누가 주차하고 하고 튀었구나.
빨간색은 어, 후보가 좁혀지는데 피가 아니라 상대방 차가
빨간색은 뭐예요? 피예요?
그렇죠. 빨간색 차였던 거예요.
빨간색이겠지. <laughs>
<laughs> 아.
어, 예, 아, 예. 이렇게도 이해를 하시네요.
아, 너무 순수한 친구예요.
그래서 네, 참 운전을 안 해보셔서 그런데, 그래서 제가 화가 나서 일단 잡아야지 하고 돌았어요.
예, 예.
주차장을. 빨간색 차를 찾으려고. 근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씨씨티비를 돌렸는데 잡았어요. 그 제 사무실 위층에 계신 어, 여자분이시더라고요. 이제 운전 미숙으로 하고서 놀래서 그냥 가버리셨더라고요.
근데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네.
근데 여자가 여자였잖아요.
네.
근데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너무 미인이시면 약간 그런 게 있다.
나는 그런 사람은
그때 오십 대 후반 아주머니였고
그 혹시 진짜 미니, 미녀, 미니, 미녀, 미녀가 그랬으면 어떡해요? 그 전혀 상관없어요? 아랑곳하지 않아요?
아, 아랑곳은 하지 않을까요? 조금. 네, 아랑곳은.
보상은, 예, 보상은 받고, 보상은 받고, 그
네. 네.
네.
그렇죠.
보상 받은 돈으로 내가 밥을 사겠다.
네. 아.
네.
아, 거기까지 나, 예.
네.
이거
<laughs>
아,
뭐 가장 꿀팁인데요. <laughs> 네. 보상은 받고, 네.
이거 개이득, 이게, 이게 개이득이네.
아, 이걸 원하실 수도 있어요, 사실.
네.
네. 그 돈으로 우리 함께 뭐 여행을 가보자.
아, 이걸
뭐 그런 식으로 풀면은 좋은 또 관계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어, 여행까지.
네. 아, 가까운데 온천 여행 같은 거.
온천 여행이라든지.
네. <laughs>
일본으로 가까운 일본 온천 여행이라든지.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어, 그분을 이제 잡아냈죠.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한 뭐 사백 넘게 이렇게 보상을 해주시고, 그래서 이분 할증 엄청 됐겠죠.
네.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 그 대부분 살짝 받고 나서 도망가시잖아요.
네네.
아유 이러면서 도망, 도망가시는데 이분들이 괜찮았던 이유가 전에는 뺑소니, 그러니까 그 이후에 잡혔잖아요. 뺑소니인데도 네, 보험 처리하고 이분은 뭐 뺑소니를 하든 예, 뭐 그때 사고 처리를 하든 불이익 받는 게 없었어요.
그럼 보험 처리할 수 있었어요.
어차피 할증되고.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를 좀 막아보자라는 차원에서 예, 이게 신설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하여튼 이것도 바뀐 이천십팔 년인데 새롭게 바뀐 항목 중에 하나다.
네.
네네. 아, 좋습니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아, 이것도 깜빡할 뻔했어요.
어, 예, 그냥 할 뻔했습니다.
네. 이거 사실 저희는, 저는 궁금한데 이게 좋은 내용일지 모르겠지만 운전자 보험이 꼭 필요한가요?
어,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필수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필수입니다. 필수는 반드시 하라는 뜻이죠. 운전, 어, 자동차 보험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동차 보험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민사적인 책임을 져요. 뭐 차 대 차, 또 사람에 대한 보상. 그런데 어, 형사 책임을 져주진 않거든요. 그걸 대신해 주는 게 이제 운전자 보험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이 운전자 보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사망이나 어, 상대를 또 십일 대 중과실 사고 또는 중상해를 입혔을 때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고 기소를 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에 대한 어, 세 가지 정도의 특약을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하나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라고 해서 어, 상대방 합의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합의금을 주진 않아요. 치료비나 자동차 보험에서는 그런 손해를 보상을 해주는데 합의금을 주진 않잖아요. 합의금에 대해서 삼천만 원 한도로 실손 보상을 해주고요. 그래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변호사 선임 비용, 방어 비용이라고 하거든요. 나를 방어한다. 변호사 아까 선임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럴 때 오백만 원 한도까지의 어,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삼백이 들었다 그러면 뭐 정식 기소됐을 때 그때 변호사를 써야 되거든요. 그때 이제 필요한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벌금, 벌금 담보라는 게 있습니다. 벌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과태료랑 다르다. 어, 국가에 내야 되는 어떤 그 금액들, 뭐 이 정도로, 그러니까 형사적인 처벌을 안 받고 벌금으로 끝난다 이러잖아요, 우리가요. 벌금 뭐 삼백만 원 내고 끝냈어요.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여기에서 이천만 원 한도. 아까 법정 최고 금액 얼마라고 했죠? 이천, 네, 이천만 원 한도로 보상해 줍니다.
그럼 만약에 음주운전 같은 경우에도 벌금이 나오잖아요.
네.
그런 것도 그럼 혹시 여기서 지원을 해줘요?
어, 면책 조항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뺑소니, 도, 도주, 음주, 그다음에 무면허.
아, 요거는 이제 보험 처리가 절대 안 되는.
네.
어이구, 설마 지원을 해줄까 해서 네. 여쭤봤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하신 그 특약들하고 운전자보험하고 사실 겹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네네네.
두 개 다 가입이
네, 어차피 실손 보상이기 때문에 두 개 중복해서 가입하실 필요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여섯 가지 자동차 그 보험에 쭉 설명드렸던 부가특약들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나, 나한테 정말 필요한 것들, 뭐 예를 들면 렌트카 비용이라든지 상급 병실료 지원 특약, 요런 것들을 필요한 것들 가입을 하시고, 거기다 운전자 보험을 갖다가 어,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추가하시면 되는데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제가 어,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 태림 씨가 아까 실손보험 있다고 하셨잖아요. 각자 있는, 대부분 있는 실손보험에다가 운전자 특약 세 가지 아까 말씀드린 그걸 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없으면 전화해서 콜센터에 넣어주세요라고 하면, 예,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그 다음에 변호사 선임 비용, 벌금, 이 세 가지 특약을 넣어달라고 하면 그 추가가 가능합니다.
어, 어,
그러면 따로 이거를 단품으로 운전자 보험이라고 해서 드시는 것보다는 어, 많게는 이삼만 원 정도도 절약이 가능하세요. 네, 몇천 원 부과하시는 것만으로도 네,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방법이 가장 좋고요.
아.
그리고 본인의 운, 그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아까 그 여섯 가지 기본적인 뭐 대인 대물 이런 거 말고 뭐 렌트카 특약이나 이런 것들 부가 특약이 있었잖아요. 이 열거한 특약 중에 아까 말씀드린 운전자 특약이 들어가 있는 회사들이 또 있어요. 여기서 또 내시면 또 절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떤 게 유리할지는 한번 설계를 직접 문의해서 내 실손보험회사에 전화해서 얼마 나오는지도 물어보고, 이 자동차, 아, 운전, 자동차 보험에서 특약을 가입하실 때 집어넣어가지고 보험료가 얼마 되는지 한번 비교를 해서, 예, 이해되시죠?
어, 네네, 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소-, 선택을 하시면 어, 정말 꿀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진짜 아는 게 힘이네요. 오늘은 그 말이 머릿속에서 떠.
네, 모르시는 분은 운전자 보험을 따로 가입해야 되는 줄 알고 보험사에 다시 다른 회사 초이스해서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그걸 가입하기 위해서 부과되는 기본 특약이 많아요.
제가 그러고 있어요, 사실.
네, 그래서
예. 운전자 보험은 다른 보험회사 거를 지금 가입 중인데 가입한 지 오래돼서 사실 취소하기는 좀 애매한.
아, 예, 예. 네네네.
운전자 보험 상대적으로 저는 만 원대에 가입이 돼 있어요. 네. 싸기 때문에 그래도
그 정도면 괜찮게 가입하신 거고요. 어, 대부분 이삼만 원 불필요한 특약까지 넣어가지고 많이 내신 분도 계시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방법을 사용하시면 뭐 사천 원, 오천 원 또는 육천 원까지 뭐 이런 정도만 넣으셔도 예, 추가 부과가 가, 가능하시니까 네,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저희가 기존에는 계속 차에 대한 거를 많이 배우고 다녔는데 저희 둘이 오늘은 좀 새롭게 운전자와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이렇게 배웠는데 어, 오늘이 더 유익, 너무 유익하고 더 어떻게 보면 더 쉬운 내용, 어떻게 보면 친숙한 내용들을 설명을 해주셔서 예, 더 쉽게 이해하는 시간이었어요.
네, 맞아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예.
감독님도 한몫하셨고요.
<laughs> 아, 좋은 뜻이에요, 안 좋은 뜻이에요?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엄청 좋은 뜻이죠.
아,
제 수준은 아시잖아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또 어느덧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 시간이 왔는데 우리 예, 어떻게 보면은 full name이 차완정 팀장님이에요.
아, 벌써요? 아.
완정 팀장님이시고 우리 팀장님이 사실 자동차 보험뿐만 아니라 상해부터 예, 모든 보험을 다루시는 곳에 소속이 돼 있으시고 일산에 근무하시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일산 뭐 잠깐 피아르 하자면 마지막으로 어, 한국금융백화점을 자처하고 있는 유퍼스트라는 회사의 어, 일산 더블유엠 센터의 센터장을 사실 맡, 맡고 있고요.
네.
어, 말씀하신 대로 보험뿐만 아니라 은행 증권사에 있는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이제 재무설계라든지 이런 걸 도와드리는데 워낙에 뭐 감독님하고 친분도 있고 사실은 모트라인이라는 이 커뮤니티를 제가 사랑하고 또 애청자이기 때문에 뭔가 제가 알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도움드릴 수 있을까 해서 제가 막 간곡하게 부탁해가지고 나오게 됐죠.
아, 아니, 저희가 예, 간곡하게 부탁을 드렸고, 그럼 혹시 또 뭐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신뢰도 가고 믿음직스러워서 또 팀장님을 찾는 문의가 저희한테 올 수도 있어요.
아, 그러시. 네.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메일 정도는 저희가 자막으로 나갈 테니까 예, 뭐 어떤 질문이어도 보험 관련된 거는 좀 많은 이제 문의,
네. 어, 예. 네네. 어, 네네. 좋습니다.
맞아요.
보험에 대한 문의, 자동차 운전자 외에 예, 다른 뭐 재무 설계라든가 예, 예, 생명보험, 상해보험 모든 질문을 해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상담부터 가입까지 도와주시는
네네. 네. 네. 네, 뭐 펀드나 주식, 뭐 채권, 그다음에 뭐, 예, 여러 가지 있죠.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 네.
음.
네.
예, 차완정 팀장님이 앞으로 되겠습니다. 저희 구호가 있어요.
아, 예, 뭐요?
예, 카맹순이에요. 프로그램.
아, 카멘, 예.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진짜로.
아, 이쪽에 전문이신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하나, 둘, 셋.
대한민국 모두가 리뷰어가 되는 그날까지 카맹수!
카맹순!
익숙한 그 길을 걷고 있었어 멍하니 혼자. 바람에 이끌려 나도 모르게 한 걸음 한 걸음 선유도 그 자리에 남겨진 시간들 잊지 못해 나 기억 속에 오늘도
늘 있었던 양화대교 그 길에 너는 없어. 따뜻한 기억을 함께 간직해 다행이야.
선유도 그 자리는 여전히 그리워 간직할 거야 우리의 모습도 여기.